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배운 이 단원, 기권과 날씨 단원의 마무리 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구름이 생기고 비가 오는 이유부터 기압과 바람, 일기도까지 한 번에 정리하면서 기억을 확실히 다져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는 구십사 쪽에서 구십오 쪽입니다. 이 차 고사 범위에 해당되는 문제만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우리나라 어느 계절의 일기도이고 나는 우리나라 주변 기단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가의 계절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기단을 나에서 골라 기호와 이름을 쓰시오. 자, 먼저 나에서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의 위치를 어, 위치별로 이름을 한번 적어볼까요? 우리나라를 여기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어, 왼쪽 위에 있는 이 차갑고 건조한 기단, 어, 춥고 건조한 기단, 이 기단을 우리가 시베리아 기단이라고 하죠. 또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 어, 따뜻하고 습기가 굉장히 많은 바다에서 해양에서 온 기단, 이것을 북태평양 기단. 그리고 우리나라 왼쪽 아래 중국 대륙에서 오는, 그렇죠, 양쯔강 기단, 따뜻하면서도 건조하죠. 마지막으로 우측 위에 있는 차가우면서도 습윤한, 습기가 많은 오호츠크해 기단, 오호츠크해 기단. 이렇게 네 가지 기단의 영향을 받아 우리나라의 계절별로 날씨가 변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을 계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을 계절 일기도를 살펴보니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왼쪽에는 고기압, 오른쪽에는 저기압이 배치되어 있는 이런 기압의 형태를 알 수 있습니다. 가을 계절은요, 서고, 동, 저의 형태로 기압이 배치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으므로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바람이 불어오는 아, 요런 바람, 이런 대륙에서 해양으로 불어오는 바람, 특히 어, 방향을 조금만 조금 더 교과서에 있는 표현으로 바꿔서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이런 계절풍이 부는 이런 계절풍이 부는 이런 계절 언제일까요? 그렇죠. 바로 가는 겨울에 해당하겠습니다. 겨울에는 우리가 북서 계절풍이 붐을 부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겨울이므로 겨울에는 이 북서 계절풍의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A, 시베리아 기단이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넘어가서 구십오 쪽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중위도 지역에서 만들어진 구름의 모습이다. 아, 구름의, 구름 속 기온과 그리고 구름 안쪽의 형태, 그리고 구름 속을 이루고 있는 입자를 보니, 아, 이렇게 크게 두 가지의 형태의 입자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네요. 자, 여기는 얼음 알갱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커다란 물방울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A 구간에서 점점 커지는 입자를 쓰고 이 지역에서의 강수 과정을 설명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우리가 강수 과정에 대한 내용을, 어, 우리가 중위도 또는 고위도 그리고 저위도로 나누었었는데요. 중위도, 고위도, 저위도로 우리 강수 과정을 나눴습니다. 그럼 이때 저위도에서 나타나는 구름의 모습과 구름 속 강수의 모습과 그리고 고위도에서 나타나는 구름의 모습이 달랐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우리 교과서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바로 저위도 지역에서 비가 내리는 과정에서는 병합설, 물방울들끼리 서로 합쳐진다라고 해서 병합설이었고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비가 내리는 과정은 빙정설이었습니다. 자, 이때 빙, 얼음, 빙자를 사용했죠. 그래서 얼음이 얼음 알갱이가, 얼음 알갱이가 점점 무거워져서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과정인데요. 그렇다면 A 구간에서는 얼음 알갱이가 무거워질 겁니다. 그런데 얼음 알갱이가 어떻게 무거워질까요? 그렇죠. 주변에 있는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뭐해서 달라붙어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달라붙으면서 무거워지고 이게 무거, 점점 무거워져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 눈 또는 비가 되어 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에서 물어본 중위도 지역뿐 아니라 저위도 지역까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팔 번입니다. 그림은 우리나라 부근의 온대 저기압을 나타낸 것이다. 아, 온대 저기압, 우리나라 여기에 있고요. 온대 저기압 이렇게 두 가지, 어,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으로 이루어진 온대 저기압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을 찾아 비가 내리는 범위를 그림에 표시를 하고 또 표시한 지역에 비가 내릴 것으로 판단한 근거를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그러면 전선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한랭전선은요, 한랭전선 말 그대로 차가워요. 그래서 차가운 공기가 이동하고 있는 방향을 알려줍니다. 그럼 찬 공기 앞에 따뜻한 공기가 지나가겠죠. 또 두 번째, 온난전선은요, 말 그대로 따뜻한 공기의 이동 방향을 알려줍니다. 따뜻한 공기 앞에는 찬 공기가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왼쪽에는 찬 공기, 오른쪽, 아, 가운데는 따뜻한 공기, 오른쪽에는 찬 공기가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 왼쪽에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는 한랭전선부터 생각해 볼게요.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아래로 쑥 밀어들면서 이 따뜻한 공기는 찬 공기 위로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이 부분에 비가 내리는 지역을 초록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 부분에 한랭전선 뒤쪽으로 바로 적운형 구름을 생성하면서 소나기성 비를 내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급격하게 따뜻한 공기가 상승하기 때문에 전선면 또한 급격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반대로 온난전선 살펴볼게요. 온난전선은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 위로 스무스하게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온난전선 앞으로 비가 내릴 텐데요. 요 비가 내리는 지역은, 음, 이 비가 내리는 지역에는 층운형 구름이 생기겠고요. 왜 그럴까요? 전선면이, 전선면의 기울기가 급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급하지 않기 때문이죠. 층운형 구름이니까 음, 넓은 지역에 음, 계속 내리는 비, 이런 비의 형태로 비가 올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저기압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비가 내린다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요. 따라서 비가 내리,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은 초록색으로 표시한 지역이 바로 비가 내리는 지역이고요. 그 이유, 먼저 첫 번째, 한랭전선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한랭전선에는 뒤쪽에 비가 내립니다. 왜요? 그렇죠. 적운형 구름이 발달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온난전선이에요.
온난전선은 앞쪽에 어떤 구름이 발달하나요? 그렇죠. 층운형 구름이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전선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날씨를 읽는 과학자처럼 기압과 바람, 전선을 살펴봤어요. 문제를 풀면서 흐릿했던 개념들이 좀 더 또렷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단원에서도 같이 공부하면서 실력을 더 쌓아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